안녕하세요. 오늘은 뭄바이에서 우다이푸르라는 도시를 갈 건데 슬리핑 버스로 18시간을 이동을 해야 돼요. 이게 뭄바이가 중부 인도라고 치면은 우다이푸르는 또 북부 인도거든요. 그래가지고 버스로만 18시간을 슬리핑 버스에서 누워서 갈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버스에 화장실이 있는지를 모르겠어요. 하루에 3분의 1을 버스에서 보내는 건데 과연 화장실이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이 정류장이 위치가 좀 애매해요. 사진을 찾아봐도 뭐가 나오는 게 없고 그냥 도로변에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또 출발하자마자 또 차가 2시간 delay 됐더라고요. 제가 요일 감각이 없어가지고 오늘이 또 토요일이고 인도 분들은 토요일에도 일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겹쳐서 그런가 6시 반 출발인데 8시 반 출발이에요. 그래가지고 우선은 그냥 가서 기다리려고요. 가는 길에 마트 있나 봤는데 마트도 없어가지고 지금 그냥 구멍가게라도 찾아야 되거든요. 그런 구멍가게도 없어요 지금. 제가 지금 인도를 여행한 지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근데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예민해져가지고 그냥 클락션만 울리면은 제가 계속 혼자 욕을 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영상을 찍어놓고 다 잘랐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우선 물은 어찌저찌 샀는데 제가 물을 두 개를 샀어요. 이거 하나랑 옆에 하나 더 샀는데 이게 발이 지금 엉망진창이거든요. 발이 지금 이래요. 인도가 이게 다여서 니값 너무 못해. 그 옆에 쓰레기 장난 아니고. 제가 구글맵이랑 그냥 지도 앱이랑 여러 개를 다 찾아봤는데 앞에 이렇게 쭉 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한 10분 5분에 가야 되는데 이 길이 맞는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딱히 정류장이 있을 만한 분위기가 아니거든요. 2시간이 delay가 됐으니 어찌어찌 버텨봐야죠. 비만 안 오면 다행인데 오늘 비가 좀 많이 왔어요. 이게 인도의 현실이에요. 저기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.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. 장난 아니에요. 오히려 노상방뇨를 안 하면은 어색할 정도? 계속 checking해주고. <laughs> 아이씨. 친절하신 경찰분한테 물어봤는데 이 앞에 가면 된대요. 이게 정류장이야? 아, 이게 다야? 아, 의자 누가 훔쳐왔냐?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. 기다려야죠 뭐. 버스가 2시간 했네요. 3시간이 delay 된 것 같아요. 우선 그냥 대충 여기 앉아가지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.
다 필요 없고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. 레드불. 이게 맞냐? 아, 3시간 연착은 좀 아니잖아요? 10시에 타서 도착하면 내일 5시, 6시예요. 모르겠다. 이 또한 지나가리. 그냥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요. 와, 이거 하나 있거든요? 다이소 샀던 거. 와, 미치겠다. 이걸로 <coughs> 샤워해야겠다 그냥. 기다린 지 1시간째 감감무소식. 1시간 더. 아니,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짜증나게 갑자기 뭐 탑승 위치를 바꾸라는 거예요. 아니, 탑승 위치를 옮겨달라는 거예요. 이미 1시간 반이 늦었거든요? 근데 탑승 위치 검색해보니까 걸어서 1시간이거든요? 또라이 새끼들인, 아니 또라이들인, <laughs> 아씨. 아니, 애초에 이 길이 인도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고속도로 차도예요. 이걸 제가 뭘 또 어떻게 걸어가요. 와, 집요하게 바꾸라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I can't 했거든요. 그러니까는 또 저 있는 대로 오겠다고 하네요. 아니, 좀 이상한 게 도대체 버스기사가 어떻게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하죠? 이름이 뭐냐, 왜 자기가 우다이푸르 산다 뭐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네. 버스기사가 맞나? 도대체 이해가 안 돼가지고 살짝 경계하고 있어요 지금. 아니, 버스기사 진짜 좀 이상해요. 아니, 갑자기 사진을 왜 보내라는 거야? 이제 9시인데 아, 뭔 내 사진을 보내는 거야. 거의 다 왔거든요? 순간 버스 타기 너무 싫어가지고 기차역 찾아봤는데 기차가 다 없어요. 다 매진이라 이걸 무조건 타긴 해야 돼요. My ticket.
12, 12, 12, 12, 12 पे बैठो।
12 베베로?
12।
아, my seat? 12.
12, 12.
Yeah, 12. 아, 망한 것 같아. 아, 외국인들. 아, 이 새끼들은 왜 다 서 있는 거야? 할 수 있고. 에어컨 나오나? 나온다. 나오고 콘센트도 다 있고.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요. 우선 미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버스를 탄 게 아니라 배를 탄 느낌이다. 얘네 에어팟 발주 금지? 이렇게 18시간을 가야 돼요. 망했다, 씨. 개싫어. 뭐지? 빠니 빠니. 가 있겠다. 바로바로 갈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금방금방 멈춰서 뭘 하네요. 다음 날이고요. 아침 7시입니다. 목 아파. 그래 잘 잤어요. 그래 좋은 게 버스에 화장실이 있어. 화장실 가야겠다. 와, 왜 이렇게 덜컹거려? 와, 배고파 죽겠어. 11시거든요. 3시에요. 원래 1시, 12시 40분 도착인데 진짜 빨라야 4시에 도착할 것 같아요. 어제 점심에 샌드위치 하나 먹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배고파요. 살 빠지고 있어.
정신 차려. 한 40분 남았어요. 문제는 버스 터미널에서 숙소까지 어떻게 가냐예요. 걸어가야 되나 또? 와, 우선 내렸고요. 와, 정확히 5시에 내렸어요. 와, 정확히 18시간? 와, 진짜 힘들다 이거. 숙소까지 한 3km 걸어가야 돼가지고 천천히 또 뭐 주변 구경하면서 걸어가 보죠.